절기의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절기의 예배를 드리라고 명령하신 하나님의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 이유는 다른 절기와 좀 다르게 하나님의 섭리와 그 구원을 행하신 하나님의 그 일을, 그 은혜를 기억하도록 하기 위해서 절기를 지키라고 명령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절기는 일반적인 절기와 다릅니다. 우리가 이야기하는 뭐 추석이나 설이나 이런 절기하고는 좀 달라요. 특별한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 핵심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 그 은혜를 기억하라고 하나님이 직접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의무적으로, 의무적으로 지키라고 명령하고 계신 거예요. 구약시대 이스라엘 절기는 일곱 가지 절기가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삼 대 절기를 가장 중요하고 소중하게 지킵니다. 그 삼 대 절기가 뭐냐면 유월절과 맥추절과 그리고 수장절, 초막절을 말합니다. 어, 이 삼 대 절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번 열심을 다해서 지킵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사 절에 보면 주님 그렇게 말씀하셔요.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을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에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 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라고 말씀하셔요. 무교병의 절기, 그 절기가 뭐냐면 유월절을 의미합니다. 지금으로는 어떻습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고 십자가의 사랑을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 나에게 생명을 주신 주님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부활주일로 예배하고 있습니다. 또 십육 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해요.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라고 말씀하셔요. 한 해 가운데 첫 번째 씨를 뿌려 거둔 곡식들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드리는 절기예요. 이것을 우리는 맥추 감사 주일 예배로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는 거예요. 또 보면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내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라고 말씀하셔요. 수장절, 수장이 무슨 말입니까? 거둘 숫자에 저장할 장자예요. 그러니까 가을에 추수하여 거두어 드린 다음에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구원의 은혜를 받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일 년에 세 번 아무리 멀리 살아도 나의 생명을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반세겔 한 달에 이틀치의 노동의 예물을 가지고 주의 성전에 모이게 되는 거예요. 모여서 한 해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주 앞에 절기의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겁니다. 오늘 예배를 준비하면서 추수감사 주일 예배를 준비하면서 한 해를 돌아보게 됐습니다. 그때 그 순간에 도우셨던 하나님의 그 은혜들, 사건들, 상황들, 그리고 그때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결론적으로 지금 현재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조금 더 묵상해 보니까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에요. 코로나십구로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그리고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주시고자 나와 동행하셔서 그 일을 하게 하신 거예요. 생각해 보니까 가장 감사한 것은 뭐냐면 그 사건이 해결돼서, 그 문제가 해결돼서가 아니라 나와 늘 언제나 함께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었기에 참으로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언제나 함께하고 계셔요. 나와 동행하고 계시다고요. 동행하는 하나님, 동행하여 감사합니다라고 기도하는데, 동행하면 생각나는 성경의 인물이 있습니다. 그가 누구냐면 야곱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야곱의 책을 피고 야곱을 가만히 묵상해 봅니다. 야곱을 묵상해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야곱의 인생을 들여다보니 참으로 우리의 인생과 참 많이 닮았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그 야곱의 인생의 그 문제가 우리처럼 끝이 없어요. 문제가 끝이 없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어요. 하지만 그 문제 가운데 하나님은 그와 함께 동행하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와 함께 하셔서 삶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동행을 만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가 인생 말년에 잃어버린 아들 요셉이 살았다는 소식을 듣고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가족을 이끌고 내려으로 애굽으로 내려가서 바로 임금 앞에 섰을 때 자기 인생을 이렇게 뒤돌아보며 한마디 합니다. 뭐라고 하냐면 창세기 사십칠 장 구 절의 말씀 보면 야곱이 바로에게 이르되 내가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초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라고 말해요. 자기 인생을 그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내 나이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백삼십 살입니다. 내 조상들의 나이와는 비교할 것이 없지만 내 인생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험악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인생은 짧지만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는 거예요. 험악한 세월, 험악한 세월이라고 말하면서 야곱은 자기 인생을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험악한 인생. 맞는 것 같아요. 야곱의 인생은 그야말로 험악해요. 파란만장합니다. 쌍둥이로 태어납니다. 쌍둥이 둘째 그 서러움을 여러분 아십니까? 단 몇 분 차이로 태어났는데 평생 동생으로 살아야 합니다. 또 옛날에 장자 중심의 문화에서 단 몇 분 차이로 모든 유산이 형에게 다 넘어가고 맙니다. 거기에다가 장자 중심의 사회에서 부모의 사랑을 형이 독차지하게 됩니다. 둘째는 영원히 메꿀 수 없는 그 몇 분의 간격 때문에 서러움을 가지고 평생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야곱은 어른이 될 때까지 형의 기에 눌려가지고 한 번도 아버지의 인정을 받지 못합니다. 그의 처지를 말하듯이 아버지가 붙여준 이름이 참으로 기가 막혀요. 뭐라고 이름을 붙이냐면 야곱이라고 붙였는데 그 뜻을 보니 뒤꿈치라는 말이에요. 뒤꿈치. 너는 남의 뒤꿈치만 쫓으며 살아라 라고 한 거예요. 도대체 어느 아버지가 아들의 이름을 이렇게 지을 수 있을까? 야곱의 성격은 어떻습니까? 형과는 반대로 유순하고 체력도 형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나약해요. 그 몇 분의 차이 때문에 아버지의 사랑은 형에게 넘어가고, 그리고 모든 맛있는 것, 재밌는 것, 즐길 수 있는 모든 것들이 다 형에게, 그리고 야곱은 형의 뒤꿈치만 쫓으며 삶을 살아요. 둘째 야곱에게 주어진 기회는 많지 않습니다. 아니, 없어요. 아픈 손가락에 더 관심이 간다고 어머니 리브가가 모든 사랑을 독차지한 형보다 홀로 외롭게 있는 야곱을 더 챙겨주며 사랑해줍니다. 그래서 장자에게 주는 아버지의 축복 기도를 야곱이 몰래 받게 해 주어요. 눈이 어두웠던 아버지는 에서인 줄 알고 축복의 기도를 해줍니다. 그런데 이게 어찌된 일입니까? 동생, 둘째 야곱이었던 거예요. 그때부터 야곱은 아버지에게서 완전히 버림받습니다. 형에게 쫓김을 받은 인생이 돼버려요. 축복은커녕 저주를 온몸으로 받은 듯한 삶을 그가 그렇게 살아가요. 축복을 빼앗긴 형이 가만 내두겠습니까? 동생을 쫓아가 끝까지 죽이겠다고 아주 작정을 하고 대듭니다. 야곱은 외삼촌 라반이 사는 타국 하란으로 도망갈 수밖에 없어요.
온 가족의 축복을 받고 두둑하니 정착 비용을 가지고 이민 간 것이 아니라 도망치듯이 급하게 다급하게 하란으로 도망간 거예요. 정신없이 뛰어가야만 하는 그런 길이에요. 형 에서를 피해서 얼마큼 달렸을까요? 아마 정신없이 쉴 새 없이 달렸을 거예요. 더 이상 달려갈 힘도 없고 어두워 달려갈 길도 보이지 않는 그 어느 숲속에 그 빈들에 지쳐서 그만 쓰러지고 맙니다. 그리고 덩그러니 누워서 하늘을 보는데 이마에 흐르는 땀보다 눈물에서 눈에서 흐르는 눈물이 더 얼굴을 적셔요. 야곱의 인생은 그렇습니다. 주변 어두움 뒤에 으르렁대는 짐승들의 소리도 무섭고 어딘가 숨어서 잠들기를 기다렸다가 죽일 것만 같은 형의 군사들이 무섭고 밤이 되면 얼음처럼 차가워지는 그 날씨가 무서워서 정말로 목숨을 잃을 만큼 공포, 그 공포를 매일같이 겪으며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가장 무서웠던 것은 뭘까요? 가장 무서웠던 것 생각해보니까 야곱은 신앙인이었거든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아마 가장 실망스럽고 가장 후회스럽고 가장 무서웠던 것은 하나님을 떠나왔다는 공포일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지 않는다는 공포가 믿음과 신앙을 가진 야곱에게는 가장 큰 고통이었을 거예요. 하나님은 아버지의 하나님이고 그의 하나님이 계시는 곳은 아버지가 살던 브엘세바인데 그 브엘세바를 떠나서 하란으로 도망친 거예요. 내가 형 그리고 아버지 가족만 떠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까지 떠나왔구나. 이제 나는 어찌 사는가? 나 혼자 어떻게 이 험난한 세월을 살아갈 것인가 걱정하며 험악한 인생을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밤에 한없이 눈물을 흘리며 잠이 듭니다. 야곱은 하나님이 없이 하나님이 없는 땅과 같은 그 숲속에 누워 잠드는데 하나님이 그에게 찾아와 주셔요. 야곱의 꿈속에 찾아와 주셔서 십오 절에 그렇게 말씀하셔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찾아와 주셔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도 잃어버리고 하나님도 떠나서 이제는 의지할 것이 없는, 형도 떠나고 아버지도 떠나고 가족도 떠나고 하나님도 떠나서 의지하실 것이 없는 야곱에게 하나님이 찾아와 주셔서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겠다. 내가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리고 내가 너에게 허락한 것을 이루기까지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
야곱아, 어제 달려오는 그 길 내가 너와 함께 달리고 있었어. 야곱아, 내일 걱정하지 마. 내가 내일도 너와 함께 달려갈 거야. 지금 떠나는 이 고향 다시는 못 돌아올 거라고 생각하지 마. 너의 가족들도 못 만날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 내가 너를 이끌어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할 거고, 네가 내 뜻을 이루는 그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동행하겠다 라고 주님이 약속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정신이 번쩍 들어서 야곱이 꿈에서 깹니다. 깨자마자 야곱이 그렇게 고백해요. 창세기 이십팔 장 십육 절에 보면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야곱은 그때야 압니다. 하나님은 아버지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하나님은 브엘세바에 계시는 분이 아니라 내가 가는 곳에 어디든지 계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요. 야곱은 그 순간 하나님과 동행의 은혜를 깨닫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구나. 나는 혼자가 아니구나. 나는 외롭지 않구나. 내 삶의 형편 가운데 하나님은 나와 언제나 함께 동행하고 계시는구나. 내가 하는 일이 내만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도 함께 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사실을 깊이 깨닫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부터 장차 살아갈 날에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신다고 약속해주고 계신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셔서 매 순간 어렵고 힘든 일 가운데 그 문제 때문에 고민하고 애쓰고 몸부림치며 전전긍긍할 때마다 혼자 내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동행하신다고 약속해주고 계신 거예요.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다 이루기까지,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기까지 우리를 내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언제나 함께 하신다고 약속해주고 계신 거예요. 오늘 야곱처럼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 아니라 이제 나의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다시 영접하게 된 거예요. 아무리 믿음이 좋은 어머니라 해도, 평생 새벽기도 한 번 빠지지 않는 어머니라 하여도 언젠가는 돌아가셔요. 여러분 위에 새벽을 위해서 깨어서 기도하는 많은 사람들, 그 믿음과 신앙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끝까지 계속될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어머님도 돌아가시고 또 내 삶의 여정에 그것을 그리워했던 많은 일들도 다 잊혀지게 되어 있어요. 나와 함께했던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를 다시 만나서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어려운 일, 힘든 일, 고된 일 가운데 덜그러니 혼자 남겨지는 그 순간에 그 두려움이라는 것은 말할 수 없을 거예요. 근데 그 순간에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렇구나. 나는 혼자가 아니구나. 나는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구나.
추수감사주일 예배를 준비하면서 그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감격스러워요. 어려운 일이 있었습니다. 고난의 일이 있었어요. 힘든 일도 있었어요. 하지만 그때 그때 그 순간마다 하나님은 혼자 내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동행해 주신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어려움 속에 험난한 인생을 사는 것 중요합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누구와 함께 그 험난의 길을 살았냐 하는 거예요. 평생 돌아보면 험악한 인생을 살아왔지만 야곱은 그날 밤 나의 하나님을 다시 만나고 평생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고난을 하나님과 직면하게 되는 거예요. 무엇을 했느냐가 중요하지 않아요. 누구와 함께 그 일을 했느냐가 더 중요한 거예요. 어디를 갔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누구와 함께 갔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고난은 반복될 거예요. 어려움은 반복될 거예요. 하지만 누구와 함께 갔느냐, 누구와 함께 그 일을 했느냐가 중요하다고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시고 약속하고 계셔요. 하란으로 도망가면 어떻습니까? 어디로 가도 상관없어요. 왜요? 하나님이 함께 하실 거니까. 하란에서 고생스럽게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고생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 그 일을 극복할 수 있을 거예요. 야곱의 모든 화가 변하여 하나님은 복이 되게 하셨어요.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셨고, 눈물이 변하여 기쁨의 눈물을 바꾸어 주셨고, 죽을 때나 입는 베옷을 벗기시고 찬송의 옷을 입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야곱의 인생을 가장 잘 표현한 시편의 성경을 찾아보면 시편 삼십 편에 있는 말씀이에요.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나의 슬픔이 변했대요. 왜 변했어요? 고난과 역경은 계속해서 반복되는데 왜 그 슬픔이 변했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내게 춤이 되게 하셨대요. 어려움이 춤이 되게 하시고 죽을 때나 입는 베옷을 벗기시고 기쁨으로 띠띠우셨어요. 파란만장한 이십일 년의 하란 생활 편안하지 않았습니다. 삼촌 라반에게 속아서 죽으라고 일만 한 세월이 이십일 년이에요. 속이고 속이고 또 속여서 계속해서 노동을 착취하여 삼촌은 부를 누렸지만 야곱은 계속해서 피폐해져 갑니다. 그래도 그 어려움을 야곱은 하나님과 함께 이깁니다. 평생 하나님의 하나, 평생 남의 뒤꿈치나 쫓아다니는 부끄러운 야곱이지만 하나님은 그 인생을 들어서 그의 이름을 다시 지어주어요. 그 이름이 뭐냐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바꿔주셔요.
이스라엘, 정말로 영광스러운 이름이 아닐 수 없어요. 그 뜻이 뭐냐면 하나님과 겨루어 이기다라는 뜻이에요. 세상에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과 겨루어 이길 수 있습니까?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에게 그렇게 이름을 지어주었어요. 왜냐하면 맨날 뒤꿈치만 쫓아다니는 이스라엘에게, 야곱에게 하나님은 이스라엘이라고 이름을 지어주시면서 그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네가 나를 부르면, 네가 나를 찾으면 내가 너에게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시고 발견하게 하시고 그 일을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내가 네가 말하는 것을 이길 수가 없다. 내가 네가 기도하는 것을 듣지 아니할 수 없다 라고 하나님이 선포하시면서 이스마엘이라고 이름을 바꿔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은 매번 하나님을 이기면서 살아요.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긍휼의 은혜를 만나고, 기도할 때마다 간구할 때마다 동행하시고 인도하셔서 어렵고 힘들지만 그 일을 하나씩 하나씩 해결할 수 있도록 힘을 부어 주셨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증거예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았던 열한 번째 아들을, 그 아들이 짐승에게 잡아먹었다고 하여 피 묻은 채색 옷을 들고 형제들이 찾아왔어요. 그 아들들이. 그 아들, 그 아들을 잃은 애비의 그 심정, 여러분 상상이나 됩니까? 한없이 울었는데, 한없이 울었는데 하나님은 그에게 다시 그 아들을 만나게 하신 거예요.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의 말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사랑하는 여러분, 가장 큰 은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은혜예요. 나와 함께 동행하신다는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 은혜가 가장 크고 귀한 거예요. 사건이 해결돼서, 어떤 문제가 해결돼서 그것이 은혜이고 감사라 한다면 사람이 얼마나 편협됩니까? 얼마나 욕심꾸러기입니까? 야곱의 인생을 들여다보니 어려움은 반복됐어요. 고난은 계속됐어요. 시련은 수도 없었어요. 자식을 잃는 아픔까지도 있었다고요. 그런데 그 모든 아픔 가운데 하나님이 동행해 주셔서 그에게 은혜를 만나게 하신 거예요. 이게 바로 동행의 은혜예요. 앞으로 우리 인생 가운데 어려움 없겠습니까? 앞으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고난이 없겠습니까? 있을 거예요. 그 고난 한 개 한 개 가지고 기도할 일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그 은혜를 내가 알고 체험하여 그 문제를 맞닥뜨리는 거예요. 이 문제는 하나님과 함께 해결한다. 이 문제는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신다. 어디를 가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누구와 함께 가느냐가 그래서 더 중요한 거예요. 구름이 바람 없이 흘려갈 수 없듯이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인생 참 신기합니다. 험악한 세월 살았다고 해서 불행한 것도 아니에요. 평탄한 세월을 살았다고 해서 다 행복한 것도 아니에요. 라면 먹어도 뷔페를 먹어도 시간 되면 배고픈 건 매한가지예요. 누가 하나님 안에서 행복한 인생이냐는 거예요. 나와 함께 하고 있는 사람이 누군지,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어디에 계신지, 그 삶을 고백하고 나아가는 것이 중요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이 가장 행복한 인생이에요. 비행기 일 등석 타면 좋은 인생입니까? 배 밑에 삼 등간 타면 연약한 인생입니까? 그렇지 않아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타고 가는 것이 가장 편하고 가장 행복하고 가장 빨리 가는 길이에요. 여러분, 인생길 혼자 걸어가지 않고 주님과 함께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내 인생은 혼자가 아니에요. 내 문제는 내가 풀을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함께 풀어야 할 문제라고요. 그래서 다윗이 그렇게 고백해요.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녀도 해를 받을까 두려워하지 않는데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죽음이 넘나드는 그 순간에도 두려워하지 않는데요. 왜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시편 십육 편 팔 절에 보면 다윗이 그렇게 고백해요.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무슨 말이에요? 주께서, 주께서 다윗 앞에 가시고 다윗 오른쪽에 계시고 내 뒤에 계시고 왼편에 계시고 매 순간 함께 동행해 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에요. 캄캄한 어둠 속에 두려움이 찾아올 때, 혼자라고 생각할 때, 어려움 가운데 그 문제를 가지고 고민할 때 하나님이라고 부르면, 주님이라고 찾으면 나와 함께 동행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요. 나 여기 있다. 나 여기 있다. 괜찮아, 힘내 라고 말씀하시면서 나에게 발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내가 어둠 속에 걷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둠 속에서 주님이 함께 걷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거예요. 내 인생은 내 인생 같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내 인생은 나와 함께 동행하는 하나님의 인생이 되는 거예요. 모든 것을 다 가져도 주님 없는 인생이 가장 불쌍한 인생이에요. 가진 것 적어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 가장 복된 인생인 거예요. 우리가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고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매 순간 나와 함께 동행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나를 붙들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앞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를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문제는 내가 해결하려고 몸부림치는 것이 아니라 내 앞에 있는 문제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께 물으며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동행의 은혜를 고백하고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인생에 반드시 주의 거룩한 동행의 은혜가 충만하여져서 삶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축복을 누리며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 있는 말씀 세 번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